아이애드원은 이천삼 년 회사 창립 이후 최고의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수많은 광고주께 온라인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다 상품, 다 매체의 통합 컨설팅 운영 능력을 보유하게 되었으며 광고주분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신뢰를 바탕으로 최고의 인마케팅 그룹으로 비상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애드원은 현재 검색 마케팅, 모바일 마케팅, 바이럴 마케팅, 배너 광고, 프로모션, 이벤트 등 다양한 영역의 온라인 마케팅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으며 새로운 마케팅 상품을 기획하고 론칭하는 등 급변하는 국내외 마케팅 환경에 맞춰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 최상의 온오프라인 통합 마케팅을 제공하는 아이애드원 마케팅 리더로서 기존 마케팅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마케팅을 선도함으로써 광고주분들의 광고 목표 달성과 사업 성장에 함께하는 진정한 파트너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